자, 오 번 문제고요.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값 그걸 구하래요. 자, 앞에서부터 부분분수로 한번 고쳐보면 여기가 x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입니다. 그럼 분자는 여기서 얘 빼버리면 이라고 남아요. 근데 원래 식에서는 없으니까 이로 다시 나눠서 분자를 일로 만듭시다. 플러스 뒤에는 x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걷다가 빼기 x 플러스 사분의 일입니다. 역시 분자 이라고 생기니까 얘도 이분의 일을 곱해줄 거다 해서 묶어내버리면 되겠죠. 자, 플러스 x 플러스 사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육분의 일이죠. 그럼 여기까지 계산을 한 게 가운데 게 붙어서 없어져 버리니까 결과적으로 이분의 일 곱하기 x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육분의 일만 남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분자가 얘에서 얘 빼버리면 육 남아요. 그럼 이로 약분하니까 삼 될 거고, 따라서 x 곱하기 x 플러스 육분의 삼이 남습니다. 근데 요게 칠분의 삼이래요. 분자는 삼으로 똑같으니까 이제 분모가 삼 되면, 아, 칠 되면 되겠죠. 그래서 x 곱하기 x 플러스 육이 칠이고요. 이 항에서 전개해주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칠이고 그게 영입니다. 두 근 합이 마이너스 육이고요. 곱해서 마이너스 칠이니까 x는 일이 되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칠이면 되죠. 문제 조건에서는 자연수 x값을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정답 되는 게 일 번 됩니다.